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K8 하이브리드와 제네시스 G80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의외의 조합이기는 한데요. 카페에서는 이 조합을 생각보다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우선 두 차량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K8 하이브리드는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부터 시그니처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적용했을 때 3,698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4,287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G80은 가솔린 2.5 터보와 가솔린 3.5 터보 모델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디젤 모델은 단종이 된 상태입니다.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가솔린 2.5 터보가 5,311만원으로 시작을 하고 가솔린 3.5 터보가 5,959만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K8 하이브리드 최고 등급보다 제네시스 G80 기본 모델이 1,024만원이 더 비싸고요. 가솔린 3.5 터보 모델은 1,672만원이 더 비쌉니다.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에는 생각보다 금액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비교를 위해서 선택한 등급과 옵션은요. K8 하이브리드는 시그니처 등급에 드라이브 와이즈, HUD팩, 전자제어 서스펜션, 컴포트, 프리미엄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했을 때 가격은 4,749만원입니다. 이렇게 옵션을 구성하게 되면 거의 풀옵션에 준하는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K8 하이브리드는 가장 인기가 많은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G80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시그니처 등급을 염두하고 있을 것 같아서 옵션을 조금 넉넉하게 설정을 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네시스 G80은 가솔린 2.5 터보에 19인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파퓰러 패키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6,077만원이고요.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G80이 1,328만원이 비싼 모습이네요. G80에서 선택한 옵션들은 보편적으로 많이 선택되는 옵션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옵션을 구성을 했을 때 옵션적으로는 K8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좋기는 합니다. 큰 옵션 차이를 뽑아보자면 G80에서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스펜션 부분은 K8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우세하겠네요. 그리고 안에 powertrain을 살펴보면요. K8 하이브리드는 1.6 가솔린 엔진에 전기 모터를 조합을 했고요. 시스템 합산으로 봤을 때 230마력에 35.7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G80은 2.5 가솔린 터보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304마력에 43토크를 가지고 있어요. 주행력 부분은 G80이 더 우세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변속기도 K8 하이브리드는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는데 G80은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요. 인테리어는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우위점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K8 하이브리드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네시스 G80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을 선택했기 때문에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곳곳에 마감이 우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크롬 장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반면에 K8 하이브리드는 우드 마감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G80에서 우드 마감을 희망하시는 분들 역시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트 옵션은 K8 하이브리드는 제가 선택한 옵션 기준으로 에르고 모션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G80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그 부분도 감안을 하고 봐주셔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옵션적으로는 G80은 살짝 낮춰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G80도 옵션을 많이 선택하게 되면 당연히 K8 하이브리드보다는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 차이를 보면요. 크기 차이는 전체적으로는 G80이 큰데요. 전장만큼은 K8 하이브리드가 큰 모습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K8 하이브리드는 조금 무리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전장 길이를 길게 출시를 했기 때문에 G80보다 전장 길이가 2cm나 긴 모습이고요. 나머지 크기들은 G80이 다 우세합니다. 전폭은 5cm나 G80이 넓고요. 축간거리는 11.5cm나 긴 모습이네요. 축간거리만 봤을 때에는 실내 공간은 G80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G80은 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K8 하이브리드보다 더 넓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두 차량의 유지비를 비교를 해볼 텐데요. 유지비 비교는 일시불 기준으로 비교를 했습니다. 신차 장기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1년차 자동차 세금은 K8 하이브리드가 29만원, 제네시스 G80이 65만원 정도를 납부하게 됩니다. 감면을 시작하는 3년차 자동차 세금은 K8 하이브리드가 27만원, 제네시스 G80이 61만원을 납부하게 되네요. 두 차량의 자동차 세금 차이는 1년에 35만원 정도가 G80이 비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 차이는 G80이 168만원이 비쌉니다. 그리고 차량 취등록세를 살펴보면요. 차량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7%로 책정을 했고요. 등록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K8 하이브리드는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했을 때 289만원, 제네시스 G80은 524만원의 취등록세가 발생하게 되네요. K8 하이브리드는 친환경 차량이기 때문에 40만원의 취등록세 감면 혜택을 포함을 한 거고요. 이 금액에는 등록세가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G80의 취등록세가 235만원 정도가 더 비싸고요. 이 취등록세는 다나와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다음에 보험료를 살펴보면요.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K8 하이브리드가 95만원, 제네시스 G80이 87만원의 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두 차량의 보험료 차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G80의 보험료가 74,000원 정도가 저렴한 모습이네요. 차량 가격은 G80이 훨씬 더 비쌌지만 보험료 부분은 오히려 저렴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에 연비를 비교해보면요. K8 하이브리드는 18인치 이륜 기준으로 17.1km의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G80은 19인치 이륜 기준으로 10.6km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1691원이고요. 이 금액을 바탕으로 두 차량의 기름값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G80의 기름값이 90만원 정도가 비싸고요. 만약에 5년으로 계산했을 때에는 454만원이 더 비싼 모습입니다. 만약에 G80의 고급유를 주유하실 분들은 이 금액에서 30만원 정도를 추가를 하시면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오늘은 일반유 기준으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제네시스 G80 기준으로 5년간의 운영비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요. 차량 가격 차이를 포함을 했고요. 연료비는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G80이 5년 동안 2149만원의 비용을 추가로 사용하게 되고요. 월 지출 비용으로 계산해보면 한 달에 36만원 정도를 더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고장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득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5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G80이 585만원의 운영비를 추가로 사용하게 되고요. 월납입료로 계산해보면 한 달에 10만원 정도 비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G80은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모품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소모품으로 엔진오일은 3년에 6만, 가솔린 엔진은 6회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한다면 운용비 부분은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